주님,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바쳐드립니다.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게 하시며 늘 성도의 가정에 기쁨이 넘치며 감사가 넘치는 삶을 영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십일조를 구별해 드리는 성도, 감사의 제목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세계 각처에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헌신하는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 헌금을 드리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그들의 선교사에게 힘을 주는 기도의 동역자, 물질적 후원자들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는 축복의 제단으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오늘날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러한 성도의 가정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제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붙드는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며 달려나가 하나님이 주시는 최후의 승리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성도의 삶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들의 가정에 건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자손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사 날마다 날마다 하늘나라의 신령한 만나복이 넘치는 그런 신령한 삶을 살며 물된 동산 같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마음껏 헌신하며 충성하는 성도의 가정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며 이 자리 날마다 선교와 교육과 이제 교제와 친교, 더 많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내는 복된 제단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